여러분, 매일 아침 우리가 지하철이나 기차 탈 때 말이죠. 우리는 사실 보이지 않는 아주 거대한 신뢰 시스템에 우리 몸을 맡기는 거거든요. 이 열차는 안전할 거야 하는 그런 믿음이요. 근데 그 믿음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이번 시간에는요, 열차의 안전이라는 게 단순한 감이 아니라 국제 표준에 따라서 얼마나 냉철한 숫자로 증명되는지 그 과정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문장 하나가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 철도 안전은요, 그냥 괜찮겠지 하는 주관적인 판단의 영역이 아니에요. 이건 아주 엄격하고 정량화된 과학의 세계입니다. 그럼 그 증명의 언어는 과연 뭘까요? 그 증명은 바로 전 세계가 함께 쓰는 규칙, 특히 철도 시스템을 위한 IEC 국제표준에서 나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매일 열차를 믿고 탈 수 있는 근거가 되어주는 일종의 국제 규정집인 셈이죠. 자, 그럼 이 인증 절차의 핵심 목표가 뭘까요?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겁니다. 어떤 시스템이 자기한테 맡겨진 안전 임무를 정해진 신뢰도 수준에 맞춰서 단 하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해낼 수 있느냐? 이걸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기능, 그리고 신뢰도입니다. 이제 철도 안전 인증의 언어를 구성하는 두 가지 핵심 개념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에스아이엘과 티에이치알입니다. 이 두 가지가 안전을 평가하는 뭐랄까 전 세계 공통의 성적표라고 할 수 있어요.
먼저 SIL, 우리말로는 안전 무결성 등급인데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안전 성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일 등급부터 사 등급까지 있는데 당연히 숫자가 높을수록 훨씬 더 엄격한, 더 높은 안전 수준을 요구한다는 뜻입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SIL 일부터 사까지 각 등급이 어느 정도의 고장률을 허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분야에 쓰이는지를 보여주죠. 한번 보세요. 제일 높은 SIL 사는 위험할 때 자동으로 열차를 멈추게 하는 열차 자동 방호 장치 에이티피 같은 곳에 쓰입니다. 이건 뭐 사실상 고장이 나면 절대 안 되는 수준을 요구하는 거죠. 그럼 이 SIL 등급은 도대체 뭘 기준으로 매기는 걸까요? 그 등급 뒤에 숨어있는 구체적인 숫자가 바로 THR, 허용 가능한 위험률입니다. 이게 바로 에스아이엘이라는 성적을 매기는 기준이 되는 구체적인 수치, 다시 말해 우리가 감수할 수 있는 위험의 한계선인 셈이죠. 그럼 가장 중요한 시스템에서 이 허용 가능한 위험률은 실제로 어떤 숫자일까요? 바로 이 숫자를 보시죠. 시간당 십의 마이너스 구 제곱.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자그마치 십억 시간을 운행했을 때 위험한 고장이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하는 확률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토록 경이로운 수준의 신뢰도를 숫자로 증명해야 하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엄청난 수준의 안전을 그럼 어떻게 증명할까요? 바로 삼 단계 인증 과정을 거칩니다. 마치 우리가 레고 블럭 하나하나로 확인하고 그걸로 설명서를 만들고 마지막으로 완성품을 굴려보는 것처럼 작은 부품에서 시작해서 전체 운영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아주 논리적인 여정을 거치게 돼요. 그 여정은 바로 GP, GA, SA 이렇게 딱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피는 개별 제품, 지에이는 그 제품들을 조합한 일반적인 시스템 설계, 그리고 에스에이는 특정 노선이라는 실제 환경에 적용하는 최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걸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 표가 오늘 설명의 핵심 중 하나예요. 먼저 지피는요, 비유하자면 최고급 레고 블럭 그 자체를 인증하는 거예요. 어떤 노선에 쓰일지와는 상관없이 CPU 보드 같은 단일 부품이 얼마나 튼튼하고 안정적인지를 평가하는 거죠. 그 다음 지에이는 이 블럭들로 자동차를 만드는 설계도가 완벽한지 검증하는 단계입니다. 신호를 제어하는 로직 같은 알고리즘에 논리적인 오류가 없는지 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에스에이는 그 설계도로 만든 실제 자동차를 특정 도로에서 주행 테스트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특정 노선의 시스템을 딱 설치하고 뭐 터널이라던가 곡선 구간 같은 현장 조건까지 모두 반영해서 최종 안전을 승인하는 거죠. 어때요? 부품에서 설계도 그리고 실제 현장으로 나아가는 과정이 명확하게 보이죠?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 진짜 재미있는 부분이죠. 실제 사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세 단계가 실제 통신 기반 열차 제어 시스템, 우리가 보통 씨비티씨라고 부르는 시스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보죠. 이 사례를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게 머릿속에 딱 그림이 그려지실 거예요. 먼저 열차의 두뇌 역할을 하는 온보드 컨트롤러가 최고급 레고 블록으로서 GP 인증을 받습니다. 그 다음 앞차와의 간격을 계산해서 가도 좋다는 신호를 만드는 이동 권한 알고리즘이 완벽한 설계도로서 GA 인증을 통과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정 지하철 노선에서 스크린도어와 연동하고 실제 도로 주행 테스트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SA 인증을 받게 되는 겁니다. 추상적이었던 과정이 아주 구체적으로 와닿지 않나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결론을 향해 가볼까요? 이 모든 단계들이 합쳐져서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안전은 나중에 추가하는 무슨 옵션 같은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설계 청사진 단계에서부터 시스템을 구축하는 과정, 그리고 실제 선로 위를 달리는 모든 순간까지 전 생애 주기에 걸쳐서 안전이 녹아들고 또 검증되는 그런 포괄적인 접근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네, 바로 이 한 문장이 오늘 분석 전체를 완벽하게 요약해줍니다. 철도의 안전은 에스아이엘과 티에이치알이라는 객관적인 숫자로 그 가치를 증명하고 최종적으로는 실제 현장에서의 SA 인증을 통해서 그 약속을 확인받는 것입니다.
어떠세요? 이 과정을 알고 나니까 매일 타는 열차가 좀 다르게 보이지 않으세요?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 주변에 또 다른 어떤 시스템들이 이렇게 보이지 않는 숫자의 언어로 우리의 안전을 묵묵히 지켜주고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보는 것도 꽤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